안녕하세요. 저희는 광주 인성고등학교 수학동아리 시그마입니다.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캐릭터로 찾아뵙게 되었어요. 귀엽죠? 어쨌든 저는 오늘 베지에 곡선이라는 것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칠판을 좀 지우고 시작할게요. 베지에 곡선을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그림이 필요해요. 이를 위해서 먼저 그림을 좀 그릴게요. 가로축을 그리고 세로축을 그려봅시다. 그리고 분필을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꾸고 곡선을 그리면 이게 베지에 곡선이 되겠죠. 이제 이 곡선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설명을 해볼게요. 우선 베지에 곡선은 두 개의 점이 같은 속력으로 운동할 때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자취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렇게 두 점 A, B를 잡고 A는 위로, B는 오른쪽으로 동시에 똑같은 속력으로 움직여 볼게요. 그럼 선분 에이비는 이 남색선을 따라서 움직이게 돼요. 이 곡선을 우리는 베지에 곡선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약간 감이 올지도 모르겠네요. 이 베지에 곡선은 여러분들이 어디선가 보셨을 수도 있어요. 일단 그 전에 분필을 좀 바꿀게요. 노란색 분필이 아, 여기 있네요. 아무튼 이 베지에 곡선을 가장 쉽게 체험할 수 있는 게 스트링 아트입니다. 스트링 아트. 이렇게 주어진 점들을 이어서 만들어진 직선으로 곡선을 만드는 체험이 스트링 아트인데 이건 좀 식상하니까 넘어갈게요. 오늘 체험할 건 이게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내용이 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칠판을 지우고 시작해볼게요.
잠시 후.
빗면에서 어떤 물체가 운동하려면 속도가 있어야겠죠? 이 속도를 V라고 하면 빗면에서는 경사가 있기 때문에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 있어도 경사로 인하여 수평 방향으로 길이가 있기 때문에 빗면에서 움직이는 물체의 속도는 V보다 작게 됩니다. 이제 새로운 빗면을 가정하고 이 빗면에서의 원래 속도를 브이원이라고 해볼게요. 계산하기 편하게 편의상 마찰은 무시할게요. 그러면 이 거리인 에이 원이 존재하기 때문에 물체가 운동하는 속도인 브이 투는 브이 원보다 작을 수밖에 없겠죠. 이제는 경사를 조금 낮춘 새로운 빗면을 가정해 볼게요. 여기서도 원래 속도는 브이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수평 방향에서의 거리인 에이 투가 존재하기 때문에 물체의 운동 속도인 브이 쓰리는 브이 원보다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빗면에서 원래 속도는 브이 원으로 같았고 브이 원은 에이 원 플러스 브이 투와 에이 투 플러스 브이 쓰리에 비례하므로 에이 원 플러스 브이 투는 에이 투 플러스 브이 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에이 원이 에이 투보다 크므로 브이 투가 브이 쓰리보다 크니까 기울기가 더 큰 빗면에서의 운동 속도가 더 큰 것이겠죠. 이걸 무한히 작게 나누어 반복하면 베지에 곡선이 물체의 운동에서 주어진 점을 지나는 가장 매끄러운 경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증명은 화면에 써드리겠지만 내용이 워낙 긴 관계로 화면만 보고 넘어갈게요. 어쨌든 이렇게 물체가 운동하는 가장 매끄러운 곡선이 베지에 곡선인 관계로 도로에서의 아이씨에서나 고가도로는 베지에 곡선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베지에 곡선이 뭔지도 알았고 원리도 아셨을 거예요. 그럼 바로 체험으로 넘어가 봅시다. 그 전에 여러분이 체험할 키트를 만드느라 촬영을 많이 못했어요. 양해 좀 바랄게요. 미안합니다. 어쨌든 바로 체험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체험으로 넘어왔는데요. 쇠구슬, 스티커, 종 오에이치피 필름, 우드락판 두 개, 칼을 준비해주세요. 칼은 직접 준비하셔야 하고 언제나 칼을 쓸 때는 꼭 조심하셔야겠죠. 그리고 종 하나가 남을 건데 남는 종과 스티커로는 원하신 대로 더 꾸며주시면 보기 더 예쁜 작품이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럼 바로 가볼게요. 우선 선을 따라서 칼로 홈을 파주, 그림이 그려진 판은 칼로 반대편까지 뚫리도록 완전히 길을 따라서 뚫어주셔야 해요. 그리고 파놓은 그 칼이 지나간 길을 따라 오에이치피 필름을 쭉 끼워줍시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끼워주세요. 주세요. 아래에 종을 놓고 쇠구슬을 굴려주세요. 종이 쇠구슬에 맞을 수 있게요.
멈춰! 멈춰! 멈춰!
그리고 이번에는 자기만의 경로를 만들어 봅시다. 직선 경로를 만들 수도 있고 본인만의 개성 넘치는 경로를 만들 수도 있겠네요. 경로 설계 후 앞에서 했던 방법들처럼 쇠구슬이 굴러갈 수 있게끔 경로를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쇠구슬을 놓고 종이 울릴 때까지의 시간을 베지에 곡선과 비교해 보세요. 이건 저희 실험 영상인데요. 저희는 십 도 각도에서 베지에 곡선과 직선 경로를 비교했습니다. 여기서 경사가 너무 급하면 중력의 영향으로 시간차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경사는 완만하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실험을 통해서 베지에 곡선이 더 매끄러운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차가 확실히 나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도 이 실험을 통해서 앞으로 일상에서의 신기함과 수학에 대한 재미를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광주 인성고등학교 수학동아리 시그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